이렇게 같이 사실 지금은 같이 안 사시죠, 두 분이?
지금은 같이 안 살지.
예.
살 수가 없지.
<laughs> 질문한다고?
아, 이거 재밌잖아요. 저도 한번 MC 한번 해보게요. 예. 두 분 쉬실 때 한번 MC 한번 해보려고. 그런데 선생님 피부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? 아니 그냥 너무 너무 놀랐어요, 사실은. 진심으로 많이 놀랐어요. 보자마자. 굉장히 이렇게 깨끗해요, 되게 이렇게.
그냥 고맙다고 하면 되는 거야? 고마워.
어머, 얘 볼 줄 안다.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감사한데 네, 진짜로 사실은 제가 귀찮아서 막 운동도 안 하고 막 이런 상황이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스케줄 없을 때는 운동 어떻게 하는지가 너무 궁금해요, 선배님들이.
나는 하루의 스케줄이 그냥 운동이야, 그냥. 아침에 눈을 떠서 밥을 먹지, 그럼 헬스를 가. 갔다 와서 또 좀 먹어. 요즘에는 아침에 골프가 생겼어.
아, 골프도 치세요?
요새 골프를 열심히 치고 있어.
요새 골프 하더라고.
아침에 골프를 갔다 와서 좀 쉬다가 헬스를 가.
아, 또? 아, 대단하시다, 진짜.
대단해.
선배님은 그러면 귀찮으세요, 혹시?
나는? <laughs> 뭐가? 운동이?
네, 아니, 저요.
너가? <laughs> 안 귀찮아. 기다려주고 있었어. 아니 근데 나는 원래 교포인 줄 알았거든?
아, 교포는 아니고,
교포 출신 아니고?
약간 캐스팅을 미국에서 됐다 그러지 않았나?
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오디션 봤는데 고등학교 1학년 마치고 미국을 갔다가 1년 만에 오디션 프로그램을 봐서 서울에 다시 왔습니다.
아 그래? <laughs> 그러면 교포라는 이미지가 있는 거야 그냥.
있는 거예요.
영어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데?
영어를 안 해요. 네, 영어를 그냥 하지 않습니다. 영어 못하기 이전부터 영어를 못해요.
가족 전체가 이민을 갔어.
갔다가 이제 저는 오디션 프로그램 때문에 돌아오고 부모님은 2년 정도 더 살고 다시 돌아오셨어요. 네, 왜냐면 꽃이 좀 잘 안 자라가지고 네, 제가 난 농사를 졌는데 네, 난이 안 자라더라고요, 잘.
아, 난!
난이 키웠는데.
마음 같지 않았구나.
그럼 저도 치킨 타월 하나만 받아도 될까요? 아, 키친 타월 하나만 받아야 될까요?
자, 치킨 타월 자 이렇게 뺏었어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너 대박이다.
아.
너 빨리 뭔가 해야겠다. 너 진짜 너무 웃긴데?
야, 진짜 캐릭터 신박하다.
오늘 일용할 양식도 주시고, 네, 그리고 오늘 선배님들과 사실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너무 저도요, 진짜.
근데 나도 진짜 친해지고 싶었는데.
아.
아, 근데 보니까 기회가 없어서 그렇지 말을 건네주면 오는 게 더 많은 친구인가 봐, 약간.
시작부터 사람을 장점만 봐요, 저는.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음악을 잘한다던가, 이 사람이 뭐 예능을 잘한다던가, 요리를 잘한다던가, 뭐 이런 것들.
나랑은 좀 반대다. 난 단점부터 보거든. 난 사람한테 상처도 많이 받았고 좀 걸르고 싶은 사람은 걸르고 이러는데 사실 사람 만나는 것도 되게 운이잖아.
네.
그리고 보면 넌 되게 순수하게 다 보여주니까 사람들도 의심을 안 하는 거지.
네. 그리고 만날 기회가 드물어요, 모든 분들이. 뭐 그때 나에 대한 모든 걸 좀 알려주자.
난 너가 진짜 영어 잘하는 줄 알았잖아.
근데 이게 영어 못한다는 것도 이제 아셨잖아요.
아, 알았지, 알았지.
그러면은 어디 가서 박재정은 영어 못한다는 얘기가 이제 돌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이제 부담이 안 생기는 거잖아요. <laughs> 영어를 시키는 일이 안 들어오는 건데 꼭 영어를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몇 개 있어요.
영어로 진행해야 되고 막 이런 거.
너무 감사하죠. 감사한데 안 되는 거예요.
안 되는 거 어떻게 <laughs> 억지로 할 수도 없고.
이거 어떡해요. 예.
나이가 꽤 있는 사람들이랑 되게 친하더라고.
어, 그래?
예, 맞아요.
누구랑
막 선배님들.
윤종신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저는 다태윤이었거든요. 저는 윤종신 선생님이랑 몸이 막 바뀌고 싶었었어요, 어렸을 때.
다시 태어나면 윤종신.
그런 생각까지 했구나.
네, 진짜 너무 좋아하고 이제 SM 얘기를 이렇게까지 했는데 윤종신 선생님 얘기는 얼마나 호들갑을 떨었겠어요.
어. 응. 아, 그 앞에 있으면 또 그런.
네.
그래, 약간 그게 비결인가 봐. 좀 미워할 수 없는 스타일인 것 같아.
전혀.
우리도 하물며 그런데 더 나이 있으신 분들은 훨씬 예뻐하시겠지. 애지간히 형들이 예뻐하거든.
네.
얘는 어떤 스타일이냐면 형들한테 가면 동생 같고 동갑이나 동생들한테 있으면 형 같아.
형들한테 배우는 게 있고 듣는 게 있잖아.
네.
그러면은 내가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꼭 알려줘야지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.
아.
그래서 그런 것 같아.
난 같은 시간에 그냥 편한 사람들이랑 있는 게 더 마음이 이렇게 안정적이니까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러면 자꾸 내가 편한 쪽으로 가게 되는 거야. 근데 사실 이쪽에 있어도 형들한테 들을 것도 많고 재밌게 놀 수도 있고 이럴 거라는 걸 알지만 그 순간에 매번 닥치면 내가 또 휙 도망가 버리는 거지.
음. 음.
키의 이제 주변 사람들을 보면은 기범이가 하고 싶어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다 맞춰줘, 그 사람들이. 그리고 그 사람들도 그걸 좋아하는 것 같아.
어.
코드가 맞는 거야.
코드가 너무 잘 맞아. 아 하면 어가 딱 나와, 바로.
어.
근데 내가 거기 가서 아 하면 어가 안 나오는 거야. <laughs> 카테고리가 나는 나눠지는데 키 같은 경우는 그냥 그게 그냥 하나인 것 같아.
음. 아. 패밀리군요, 어떻게 보면. 이제 어떻게 보면. 예, 그런.
그렇지. 또 옆에서 보면 또 부럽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.
아.
근데 그거는 노력이 아니라 삶의 성격인 거야. 내가 봤을 때.
그렇지.
근데 재정이도 나누자면은 약간 내 쪽인 것 같아요.
그렇지.
예.
얘기를 들어보니까.
아, 내가 무슨 교집합이 있지? 이 게스트 두 명이 이랬었다?
예.
축구야, 내가.
축구랑 약간
예.
성격도 비슷한 것 같아요.
성격도 결이 조금 달라서 그렇지 유형으로 보자면 약간 비슷한 성격이야.
예. 그죠. 우린 다 한국인이고.
<laughs> 아, 보라르마 아니고.
예, 우리
<laughs>
그리고 나는 솔직하게 난 얘보다 안 웃겨.
교집합이 있죠. 예, 교집합이 있어요. <laughs> 아니에요, 그래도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센스가 아, 너 대박이야.
우리 옮길까?
내가 그냥 못 믿어요.
그럴까요?
자리를? 절로?
그래?
아, 좋아요.
아, 여기 차도 있어 여기?
2차를 하고
아, 대박.
자리 옮겼으니까 선물 보자.
아, 네.
아, 나는 이제 선물이 두 개인데
이것도 너가 준비한 거야.
이것도 내가 준비했는데,
와, 복숭아다.
복숭아 진짜 맛있겠다.
아니 내가 뭘 하나 들었어. 내가 키의 복숭아를 뺏어 먹었다는 소문이. 어?
어디서요? 뷔페에서?
어?
아니요.
<laughs> 아니야. 아, 무슨 뷔페야.
복숭아 때문에 민호랑 엄청 싸웠는데.
왜?
민호가 밥을 먼저 먹고 복숭아를 꺼냈는데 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복숭아를
얄미워.
눈앞이잖아. 난 밥 먹고 있어 아직. 빨리 빨리 이거 중간에 복숭아를 먹을 수도 없고 빨리 먹으면 복숭아 하나도 없는겨. 그래서 싸웠지 그때. 그렇게 먹기 있다고? 이러면서.
귀여워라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복숭아.
아.
나는 복숭아를 사랑해. 어렸을 때 형이랑 복숭아 가지고 주먹 다짐 할 뻔도 했어.
정말요?
왜냐면 오면 내가 다 집어먹거든.
우와.
나는 씹지도 않고 그냥 다 먹어. 그 딱딱한 거는 여기에 다람쥐처럼 저장해놓고 먹고.
우와.
그런데 내가 밥을 빨리 먹고 그 복숭아를 쑥 먹었어. 얘가 복숭아를 먹고 싶었나 봐. 그거 내가 한이 돼가지고 그래서 내가 사왔잖아.
아니,
사왔잖아. 철도 지났는데 사왔잖아.
야, 네 이거는 복숭아.
왕복숭아. 아, 쫀득 아삭한 복숭아.
이게 복숭아라서 그런 게 아니라 얘가 진짜 어떻게 먹냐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그렇게 먹어.
아, 복숭아는 그렇게 먹어. 나 진짜로.
와.
진짜로. 근데 앞에서 그렇게 먹으니까 너무 먹고 싶은 거야.
아, 그러니까요. 앞에 그렇게 다 먹어버리면은 사실은
<laughs>
복숭아 앞에서 또 내가 이게 또 너무 또 흥분을 한 거지. 내가 또 호록호록호록 먹었는데 또 키에 이게 상처가 된지 몰랐네.
네.
저거 보기 전에 나 이 재정씨.
그래, 재정이 뭐 사는지 궁금하다. 오, 뭐야?
이게 뭐야?
디퓨저입니다.
뷰리.
오.
오, 혹시 아, 네.
야, 이거 무슨 냄새지? 이거 우리 아는 냄새야. 일본 숙소 바디워시 냄새.
오, 샴푸랑,
뭔지야? 샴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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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샴푸. 이야, 감성 있다. 우와.
야, 오.
무럭무럭 자라라.
원래 있었던 것 같아. 고맙다, 재정아.
또 빨리 다음 거 까고
다음 거 볼까요?
네.
싶어서 지금 어?
다음 거.
<laughs> 아니야.
아주 손이 빨라지면서.
아까 들고 오신 거 봤는데 와, 고가야, 고가.
아니, 두 개야.
오, 이거 뭐지?
두 개인데 선물 까는 재미를 너도 한번 느껴봐.
우와. 아, 이렇게 까는 재미로. 네. 아, 근데 일단은 이 포장만 보면은 고가가 맞아요.
어, 같이.
가슴이 두근두근 뛰어, 나
네,
약간 뛰지? 야, 뛰어 안 뛰어?
지금. 가슴이 두근두근 뛰어.
야, 뛰지? 너도 빨리 뜯어봐, 빨리 뜯어봐.
네.
이게 뭐야? <gasps> 이게 뭐야?
뭐야?
청담 키친에 가장 잘 어울리는 유아용 디너 세트.
이게 뭐야?
와.
너 공주풍이.
예, 저는 예, 성, 공주의 성이죠, 성.
너무 공주품. 고급스러운 걸 사려고 하다가 아이고 얘 예능에 또 뭐 이런 이 소리 내가 듣기 싫어.
네. 아, 그래요?
바꾼 거야. 바꿨어.
이걸로.
나 여기다가 밥 먹고 싶어.
네. 아귀찜을 여기서 먹을 걸 그랬어요.
오, 그러니까 소스 이렇게 주고 여기다 재주고.
예. 오, 예.
야, 먹다 신경질 나겠다.
아.
이거 웃겨. 승질 뻗쳐서 정말.
오.
사온 게 어디야?
그치.
만족해?
아.